필수 생활동작 동사 50 Part 1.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동사나 동사구 등을 보겠습니다. 이제 막 유학생활을 시작한 학생이라든가 외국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시험에 나오는 어려운 단어들이 아니라 사소한 상황들 속에서 자기 감정이나 상황 표현이 안 돼서 난감할 때가 많은데요. 그땐 그저 바디랭귀지를 쓰거나 이런 말도 못하다니 하면서 무안해서 자리를 뜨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민수와 수지가 수영장에 놀러가서 민수가 멋진 척 하면서 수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만 민수는 다리에 쥐가 나서 수영장 물을 한 사발 마시고 빠져버렸죠. 걱정이 된 수지는 What happened? Are you alright? 라고 물어봅니다. 하지만 민수는 물에서 허우적댄 것보다 다리에 쥐가 났어 란 말을 영어로 못하고 그냥 나온 게 더 억울하고 속상합니다. 다리에 쥐가 났어. 신발끈 풀렸다. 지퍼 내려왔어. 등등 이런 사소한 표현 한번 배워볼까요? 기초회화에선 원어민들이 쓰는 슬랭들을 외우는 것보다 생활에 사용되는 일상생활 동작 표현들이 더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일단 단어들부터 봅시다. 주로 동사구가 많아요. 생활 동작 표현 50개.
1. Grind one's teeth.
이를 간다. Grind, 갈다, 빻다 라는 의미고요. 생활용품 중에서 coffee grinder, meat grinder, 공사할 때 쓰는 grinder 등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갈아주고 빻아주는 그라인더 기억하면서 갑니다. 영어에서는 중간에 들어가는 소유격 참 중요하지요. 말할 때 익숙하지 않고 좀 귀찮지만 빼먹지 말고 써줘야만 됩니다. 말의 의미를 생각해보고 입에 붙도록 하는 방법이 최선인 것 같아요. 말할 때 소유격 이거 일일이 붙이는 게 사실 좀 처음에는 어려워요. 그래서 누구누구의 이빨을 갈다
Grind your teeth. Grind my teeth. Grind her teeth.
등으로 말해줘야 됩니다. 있잖아, 너 잘 때 이 갈더라.
You know what? You were grinding your teeth while you were sleeping. 2. Snore.
코를 곤다. 이건 동사라.
My grandfather always snores when he sleeps.
이런 식의 말의 형태로 동사 한다, 안 한다의 의미로 쓰이고요. 생활동작 동사의 대부분은 해라, 하지 마라 중 하지 마라가 더 많이 쓰여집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쓰이는 생활동사들이니까요. 그래서 코 좀 그만 골아, 방구 끼지 마, 트림 좀 하지 말라고 등으로 stop ing, quit ing 형이 주로 사용되므로 기억하고 갑니다. 잠 좀 자자, 코 좀 그만 골라고 좀.
I want to sleep. Stop snoring. Please.
외국 생활하면서 가장 재밌게 의미가 확 와닿았던 단어 중에 하나가 이 please인데요. 항상 예의 있게 말할 때만 쓰이던 would you please 어쩌고, 그냥 식구들끼리 소리 지르고 말할 때 고마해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 했다. 좀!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말할 때 아, 이게 예의 차릴 때 정중히만 쓰이는 단어가 아니구나. 이런 단호함과 애절함이 들어있구나 생각하면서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
3. Talk in one's sleep.
잠꼬대 하다. 자면서 말하다가 잠꼬대 하다라고 되네요. 이것도 소유격 챙기면서 갑니다. 할아버지 주무실 때 잠꼬대 하시던데요?
Grandpa, you talked in your sleep.
내가 잠꼬대 했어?
Did I talk in my sleep? 4. Toss and turn.
잠을 설치다, 뒤척이다. 우리말로 엎치락 뒤치락을 의미합니다. 회화 시에 모든 동사 형태는 주로 과거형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된다고 했지요. 동사 과거형을 입에 붙이는 습관을 들여야겠습니다. 밤새 잠을 설쳤어.
I tossed and turned all night long.
잠을 설쳤으니 어떻겠어요? 몸이 찌뿌듯하겠죠? 아, 몸이 말이 아니네. 영어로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I feel like I was hit by a truck.
I feel like, 뭐뭐같이 느껴져 라는 회화에서 잘 쓰이는 표현이죠. 차에 치인 것 같이 온몸이 쑤시고 아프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말도 나 돈 떨어졌어 라는 표현을 외국인에게 하면 주세요 라고 말할 겁니다. 각 나라마다 표현 방식이 다 다르니 기회가 될 때마다 조금씩 알아두면 표현력이 더 좋아지겠습니다. 다시 한번 연결해서
I feel like I was hit by a truck. I tossed and turned all night long. 5. Stretch.
기지개를 켜다. 이 단어는 쉽네요. 스트레칭이라는 명사형으로 더 익숙하지요? 요가 수업 가면 많이 듣겠네요. 두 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주세요.
Stretch your arms over your head.
건강을 위해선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세요.
For better health, stretch your body often. 6. Yawn.
하품하다. 주로 아이들에게 말할 때 가끔 사용될까요? 하품할 땐 입을 가려야지.
Cover your mouth when you yawn.
자러 가. 계속 하품하잖아.
You better go to bed. You keep yawning. 7. Scratch.
긁다. 긁을 땐 scratch, 가려울 땐 itch. 주로 feel itchy를 사용하죠. 여보, 등 가려워. 등 좀 긁어줘.
I feel itchy on my back. Scratch my back, please.
하나 더. 간지러운 건 tickle이라고 해요. 그만 간지럽혀. 간지러워.
Stop tickling. It tickles. 8. Doze. Nod.
졸다. 굳이 차이를 따지자면 doze는 나른하고 멍해져서 졸리는 상태고 nod는 학교 다닐 때 우리 많이 해봤죠. 고개를 앞뒤로 꾸벅이면서 조는 것을 의미합니다. 야, 졸지 마!
Hey, don't doze off. Don't nod off.
이렇게 말합니다. off가 붙는 이유는 불이 꺼지듯이 그분이 나가시는 거죠. 정신이 off 되는 상태이죠. 자, red sun. 다시 돌아오시고 Nod는 옛날에 자동차에 보면 목이 앞뒤로 흔들리는 인형을 두곤 했어요. 이런 걸 진짜 끄덕끄덕 nodding 이라고 하죠. Nodding dog 이라고 합니다. 감기약이 졸리게 하네.
The cold medicine makes me doze. The cold medicine makes me drowsy.
하나만 더요. Drowsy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졸리는, 나른하게 만드는 이란 표현도 많이 씁니다. 감기약 살 때 보면 non-drowsy라는 표시가 있는데요. 졸리지 않는 이란 말입니다.
9. Drool.
침을 흘리다. Drool 하면 떠오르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오래전에 아는 후배 녀석이 외국 유학 중에 한국 학생들끼리 뭉치기로 한 날이었대요. 3, 3, 5 모이기 시작하고 아직 안 온 애들을 그냥 기다리기 심심해서 누가 침을 길게 뱉나 내기를 하고 있었답니다. 한국 남학생들이 일렬로 쭉 서서 침을 길게 내품고 있는 찰나에 하필이면 제일 예쁜 같은 반 여학생이 지나가다 본 거죠. 그 여학생은 너무나 황당해서 넌 뭐하니? Hey, what are you doing? 이라고 당연히 물어봤겠죠. 그 친구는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침을 입에 길게 매단 채로 나 침 흘려.
I am drooling.
그때부터 그 친구는 별명이 drooler, 침 흘리개가 되었다나요? 이때까지 내가 들어본 What are you doing? 이 질문에 대한 가장 엽기적인 대답이었습니다. I am drooling. 실생활에서는 침 흘리지 마.
Quit drooling.
아기 침 좀 닦아줘.
Clean the baby's drool. 10. Pee.
오줌 누다. 이 오줌 누다, 똥 누다 같은 원초적인 생리현상 단어들은 정말 가족끼리나 친한 친구들끼리만 하는 말로서 아무 때나 쓰면 안 되는 말입니다. 아기들 용어로서 쉬할래, 응아할래 이런 정도로
Wanna pee pee? Wanna poop, baby?
이렇게 말할 때 쓰이고요. 화장실 가야겠어요는
I need to go to the restroom.
이렇게 말하는 게 일반적이죠. 집에 원어민 선생님이나 외국 손님이 오셔서
Where can I wash my hands?
이렇게 물어볼 때 부엌 싱크대로 안내해드리면 안 됩니다. 아, 화장실 가시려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Where is your bathroom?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엄마의 잔소리. 제발 좀 바닥에 말고 변기 안에다 싸라고.
Please, pee in the toilet, not on the floor. 11. Poop.
똥 누다. 엄마, 바지에 똥 쌌어요.
Mom, I pooped in my pants. 12.
Fart. Break wind. Pass gas.
방귀 끼다. 방귀 끼다는 몇 가지 다른 표현이 있네요. 방귀 끼다, 바람을 가르다, 가스를 내보내다. 식사 중엔 방귀 끼지 마세요.
Don't fart at the table. 13. Flush the toilet.
변기물을 내리다. 화장실 사용 후에 변기물 내리는 거 잊지 마.
Don't forget to flush the toilet after using it. 14. Brush one's teeth.
이를 닦다, brush, 솔질하다라는 동사죠. 명사로는 모든 솔을 나타냅니다. 이를 닦다, 머리 빗다 에도 사용됩니다. 자기 전에 이 닦아.
Brush your teeth before you sleep.
다른 솔은 다 브러쉬인데 빗자루는 broom, 쓰레받기는 dustpan입니다.
15. Shave.
면도하다. 면도를 해야겠네. 출근해야지.
I need to shave. I've got to go to work. 16. Wash one's face.
세수하다. 세수해야겠다.
I need to wash my face. 17. Take a shower.
샤워하다. 동사 take를 기억합시다. 만능 동사에서 더 하겠지만 씻을 때마다 사용되는 take. 샤워하다, 머리 감다, 목욕하다.
Take a shower. Take a shampoo. Take a bath.
여보 어딨어?
Honey, where are you?
나 샤워하고 있어요.
I am taking a shower now.
빨리 자는 척하는 걸로.
18. Cut one's fingernails.
손톱, 발톱을 깎는다. 요새 네일 아트 많이 하시죠? 손톱은 fingernails, 발톱은 toenails. 손톱 깎을 때가 됐네.
It is almost time to cut my fingernails. 19. Brush. Comb one's hair.
머리를 빗다. 빗의 종류에 따라 브러쉬 또는 comb이라고 합니다. 학교 가기 전에 머리 빗어라.
Comb your hair before you go to school. 20. Do one's hair.
머리하다. 짜잔, 나 머리 했다.
I've done my hair.
또는 나 머리하고 있어요.
I am doing my hair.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21. Put on one's makeup.
화장하다.
Make up이란 말은 많이 들어보았죠? 화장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동사 put을 사용하네요. 얼굴 위에 하는 거니까 당연히 on도 들어가서 put on makeup 이라고 합니다. Put on. 한번 보고 가지요. 어디 어디에 놓다, 얹다, 붙이다 이런 말인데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입고, 쓰고, 붙이는 동작은 거의 put on을 사용합니다. Put on your hat, put on your jacket, put on your socks, put on your shoes. 이거 하나 외워두면 요긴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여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지금 나가야 된다고.
Honey, what's taking so long? We gotta go now.
기다려요. 나 화장하고 있잖아요.
Wait a minute. I am putting on my makeup. 22. Wear perfume. Put on perfume.
향수를 뿌리다. 네, 향수를 뿌리면 우리 생각에는 스프레이라는 동사를 훨씬 많이 쓸 것 같은데 의외로 wear 나 put on, 입다, 착용하다 라는 동사를 많이 사용하네요. 누군가 오늘 무슨 향수 뿌렸어? 냄새 좋은데?
What are you wearing today? It smells good.
이렇게 물어볼 땐 보면 모르나 뭐 입었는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마릴린 먼로 같이 근사하게 말해줍시다.
I am wearing Chanel number 5. 23. Buttons up.
단추를 잠근다. 버튼이 단추인 건 다 알고 있죠? 단지 명사가 아닌 동사로 쓰였네요. 단추 잠그어라. 단추 풀어라.
Button up your shirt. Unbutton your shirt.
하나만 더요. 모양이 비슷한 단어, 밑부분, 바닥, 엉덩이를 나타내는 bottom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Bottoms up, 모두들 밑바닥을 위로 이렇게 말할 때가 있는데요. 이 말은 술잔의 바닥을 뒤집어라. 우리말로 원샷. 자, 우리 모두 술 마실 땐 단추를 채우고 원샷.
Buttons up and bottoms up. 24. Take off shoes.
신발을 벗는다. 신발을 벗어주세요.
Please take off your shoes.
기본 전치사에서 보았듯이 off는 떼어내는 것을 나타냅니다. 모든 벗는 동작은 take off를 기억하세요. Put on의 반대말로 기억하시면 돼요. Take off your hat, take off your jacket, take off your socks, take off your shoes. 하나만 더요. 비행기 이륙하는 것도 take off를 사용합니다. 비행기가 땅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을 나타내니까요. 재미있죠? 슝, take off. 그 비행기는 1시간 늦게 이륙했어요.
The plane took off an hour late.
25. Tie one's shoelaces.
신발끈을 묶다. 신발끈이 풀렸어. 묶어.
Your shoelace is untied. Tie your shoelace.
글쎄요, 어떠셨어요? 외국 사시는 분들은 아마 도움이 좀 되셨을 거예요. 자, 다음 상황 속에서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잠시 연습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